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이제 이사야서의 후반부가 시작됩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가 전반부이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가 후반부입니다.
전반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 앗수르의 위협을 받을 시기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반부의 메시지의 핵심이 뭐냐 하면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 그게 전반부 메시지입니다. 후반부는 배경이 좀 다릅니다. 사십 장부터 시작되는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의 핵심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 주는 메시지가 이제 후반부의 핵심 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그 중심을 먼저 기억하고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을 듣는 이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고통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이제 너희들의 고역의 시간, 노역의 시간이 다 끝났고 너희들에게 자유와 해방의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그날을 위하여 길을 닦으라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는 그 길을 평탄하게 닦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길을 예비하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오 절 말씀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할 때 이 여호와의 영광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이 나타날 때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너희가 함께 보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메시지지요. 그래서 우리가 신약성경 마태복음에 보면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 이 말씀에 순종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주님 오실 길을 닦은 사람으로 등장하게 되지요. 우리 잠깐 마태복음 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바로 이 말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라고 오늘 마태복음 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주의 길을 닦는 자, 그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신약 성경을 계속 읽어가다 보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역시도 길을 닦는 일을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로 당신을 믿는 모든 백성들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길을 십자가로 환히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바로 그 길이 되신 주님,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에 돌아와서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주님이 이렇게 놀라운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우리 인생은 그에 비해 너무나 연약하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어떻게 우리 인생이 연약함을 설명하고 있는지 육 절 칠 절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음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사람은 풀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의 아름다움과 영광도 들의 꽃에 불과하다라고 말합니다. 이 풀과 꽃을 비유적으로 말한 이유는 그게 뭐 아름답다, 즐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금세 말라버리고 금세 시들어버리는 존재, 그렇게 연약한 존재가 바로 인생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너희들은 들의 풀과 꽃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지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의 연약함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우리는 누구보다 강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팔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한 번 더 읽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러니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그 말씀을 내가 붙잡고 살아가면 나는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자 영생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바로 여기 있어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영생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은 다 놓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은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연약한 인생 가운데 보배와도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간다는 것, 어떤 상자에 보석을 담는 순간 그 상자는 뭐가 되는 겁니까? 보석함이 되는 겁니다. 상자의 재질이 중요하지 않아요. 나무로 만든 상자이든 종이로 만든 상자이든 플라스틱으로 만든 상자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 상자 안에 보석을 담아 놓으면 그 상자는 보석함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연약한 풀에 불과하고 꽃에 불과한 인생이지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는 순간 저와 여러분이 보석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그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일까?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내 안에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마지막 때가 가까워오고 있는데 누가 복 있는 사람이냐? 여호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그 복 있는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래 우리 표어가 살아나고 살려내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나기 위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나를 살려내는 것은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것이 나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이 살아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살려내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붙잡은 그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구 절 다 같이 시작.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을 가진 자에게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라고 말씀하시는데 핵심적인 메시지는 이거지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첫째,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전해라. 여러분, 왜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실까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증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힘써 소리를 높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작은 소리로 하면 내 옆에 있는 사람밖에 못 듣지만 힘써 소리를 높이면 산 아래에 있는 사람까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힘써 소리를 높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또 세 번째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라는 거죠. 네 번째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느냐? 너희는 하나님을 보라고, 하나님이 곧 임하신다고 그 메시지를 증거하라고 합니다. 십 절 말씀으로 이어가 볼게요. 시작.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하나님이 임하신다. 상급과 보응을 가지고 하나님이 임하신다. 그러니 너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 메시지를 높은 산에 올라가서 담대하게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좀 맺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참된 위로는 사람이 줄 수 없습니다. 참된 위로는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위로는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위로는 어디서 오는 거라고요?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이 이사야 사십 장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주신 메시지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간절히 소망하기는 그 위로의 하나님을 내가 먼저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마르고 시드는 풀과 꽃에 불과하지만 오늘도 나에게 영원하신 말씀이 오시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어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가 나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임했다면 이제 우리가 그 위로를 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담대하게 큰 소리로 그 말씀을 외치며 이 땅에 위로가 필요한 슬픔을 당한 모든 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며 살아가는 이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이 계심에 얼마나 감사하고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 낭망하고 좌절하고 때로 슬픔 가운데 빠져 있었던 우리들에게 다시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다시 주님으로부터 오는 새 힘을 공급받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힘으로 내가 먼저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필요한 이들에게 이 말씀을 잘 전함으로 말미암아 살려내는 사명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